Order 하면 어떤 뜻이 생각나나요? 명령? 아니면 주문하다가 떠오르시나요? 영어 공부를 지속적으로 하는 학생들도 order가 나오면 실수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Order는 네 가지 뜻으로 자주 쓰이는데 이 네 가지를 다 알고 있지 않으면 계속 혼동이 될 거예요. 이번 기회에 단어 order를 정복해 보세요. 첫 번째는 명사로 쓰인 주문입니다. 당연히 식당 등에서 많이 쓰일 텐데요. May I take your order? 하면 주문하시겠어요? 가 되고요. May I change my order? 하면 주문한 거 바꿔도 될까요? 라는 의미가 됩니다. 또 상품을 주문하는 경우에는 주로 place an order를 사용해서 I like to place an order for this model 하면 이 모델을 주문하고 싶어요가 됩니다. Order는 주문하다라는 동사로도 쓰이는데요. What have we ordered for dinner? 저녁으로 무엇을 주문했나요? 상품을 주문할 때 역시 order를 쓰고요. I will order some books. 책 몇 권을 주문할 거야. Shall I order you a taxi? 택시를 불러드릴까요? 서비스를 부탁하는 표현에도 이렇게 order를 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명령, 명령하다로 쓰인 order의 예문을 보겠습니다. The soldiers refused to obey orders. 군인들은 명령에 복종하기를 거부했어. Obey orders를 명령에 복종하다라는 숙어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이번에는 동사 명령하다로 쓰인 예문입니다. 군대 같은 특수한 상황이 아니면 현실에서 잘 쓰는 말이 아니라서 명령하다 대신에 지시하다 등으로도 잘 쓰입니다. The officer ordered them to fire. 장교가 그들에게 사격하라고 명령했어. 명령하다로 쓰인 동사입니다. He ordered that the work should be done. 그는 그 일을 끝내라고 지시했어. The doctor ordered me to stop drinking. 의사가 나에게 술을 끊으라고 지시했어. 보시는 것처럼 지시하다로 쓰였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명사 order가 순서로 쓰인 예문입니다. Let's go in order of age. 나이 순서대로 하시죠. All of us sat in numerical order. 우리 모두는 번호 순서로 앉았어. The names are listed in alphabetical order. 이름이 알파벳 순서로 나열되어 있어. 자, 네 번째는 명사로 쓰인 질서입니다. Don't push and keep order. 밀지 말고 질서를 지키세요. Keep order를 질서를 유지하다라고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We need to restore order. 우리 족보 정리 좀 해야 돼. Restore order 역시 질서를 유지하다라는 뜻으로 우리는 질서를 유지해야 할 필요가 있어 라는 뜻이지만 이 문장을 이렇게 우리 족보 정리 좀 해야 돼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같은 나이인데 학교를 먼저 들어가고 나중 들어감으로써 졸업하고 나서 친구들과 선후배 관계가 꼬일 때가 있잖아요. 이때 위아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야, 우리 족보 정리 좀 하자 라는 말 하잖아요. 이럴 때 restore order를 써도 됩니다. 끝으로 order가 들어간 중요한 숙어 두 개를 알아보고 마치겠습니다. 상당히 많이 쓰이니 잘 기억해 두세요. 먼저 out of order입니다. 고장난, 정리가 안 된 이라는 뜻이고요. Out of가 뭐뭐를 잃어, 범위 밖에 라는 뜻이고요. 따라서 질서를 잃어 라는 뜻이 되니 고장난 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This phone is out of order. 이 핸드폰 고장났어. Kids put my room out of order. 아이들이 방을 어질러 놓았어. 두 번째로 in order입니다. 알맞은, 제대로 된 이라는 의미의 숙어로 역시 많이 쓰이고요. I think everything is in order. 모든 게 순조롭다고 생각해요. She put her room in order. 그녀는 방을 정돈했어. 좋습니다. 지금까지 영어정리하는 인절미였습니다.